이제 electric energy에 대해서입니다. 전기 에너지죠. 전기 에너지. 공간에 전계가 있고 어떤 공간에 어떤 전하들이 모여 있게 되면은 전기 에너지를 갖게 돼요. <clears throat> 우리가 전위라는 게 있었죠. 전위. 전위. 전위라는 것은 전위 것은 electric potential인데 electric potential 에너지를 줄여서 electric potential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전위. 전위 V의 정의가 무엇이냐? 그 어떤 전하가 있어서 그 전하가 있어서 그 주변에 전계가 형성되어 있는 공간, electric field라는 전계가 형성되어 있는 공간에 뭔가 그 플러스 1쿨롱, 플러스 1쿨롱의 전하를 가지고 움직이게 되면은 이로부터 반발력을 계속 받게 되니까 이쪽으로 끌고 가려고 하면 힘을 가해줘야 돼요. 힘을 가해주는데 얼마큼 힘을 가해주냐? 힘을 마이너스 이만큼 힘을 가해야겠죠. 이가 지금 미는 힘이니까는 어떻게든지 그 미는 힘을 극복하려면 반대되는 힘을 가져야 돼요. 이만큼 힘을 가지고서 그 dl만큼 이동하려면 이 dl만큼의 일을 해줘야 돼요. 그것을 저 무한대서부터 계속 쌓아서 여기 현재 여기까지, 현재 이 위치까지 끌고 온다. 여기 있는 위치가 R이다. 여기까지 끌고 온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dl이라는 것을 저 무한대서부터 현재 있는 R까지 끌고 오는데 해준 일이 되는 거죠. 이 일을 이것을 우리가 그 점의 전위, electric potential이라고 정의했던 거죠. 그렇다 한다면 1쿨롱이 그러한데 Q쿨롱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Q쿨롱이라면 그럼 Q쿨롱을 여기까지 갖다 놓으려면 그때는 해준 일은 1. Q 1쿨롱 입장에 V니까 Q쿨롱 입장에는 QV 줄이 되겠죠. 만약에 현재 여기에 Q1이 있고 Q2가 있다. 여기서 떨어진 거리가 R1, 2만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해보죠. 그러면 이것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Q1이 있는 상태에서 Q2를 가져갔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Q Q2 V2. 여기 요 점을 갖다가 전위를 V2라고 하고 이 점의 전위를 V1이라고 만약 한다면은, 자, 이 점의 전위가 V2라고 한다면 그 V2란 전위라는 것은 1쿨롱을 여기다 갖다 놓는데 해준 일이니까 Q2 쿨롱을 갖다 놓는데 해준 일은 Q2 V2가 될 거예요. 이것이 그 점에 이 점의 전위, 이 점에 쌓인 위치 에너지라고 했겠죠. 위치 에너지. 이게 해준 일, 그 해준 일만큼 이게 위치 에너지, 전기적 위치 에너지 쌓이겠죠. 이걸 우리가 전기 에너지라고 해요. 전기 에너지, electric energy. 이 electric energy QV만큼 쌓이게 되는데 그 쌓인 것을 여기서 이 상태에서 계산해 보면 Q2V2만큼 되겠죠. 이게 electric energy예요. 이게 electric energy E라고 쓰면 저거하고 혼동이 되니까 W라고 합시다. WE라고 합시다. 이렇게. 이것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Q2에 V2라는 것은 이것 때문에 생긴 거니까 4파이 입실론, 여기는 뭐 입실론 제로라고 굳이 하지 맙시다. 입실론 R, 입실론 그냥 씁시다. R12 분의 Q1. 이게 이 점의 전위죠. 이것이 없을 적에 이 점의 전위. Q1에 의해서 생긴 전위는 거리가 R12만큼 되니까 4파이 입실론 R12 분의 Q1. 그런 전위. 이만큼이 될 거예요. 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거꾸로 이번엔 공간에 이거만 있었는데 이걸 가지고 왔다. 그럴 수도 있죠. 지금 현재 두 개가 딱 있다고 해갖고 이것이 있는 상태에서 이걸 가져왔다. 이걸 계산한 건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이게 먼저 있었고 이걸 가져왔을 수도 있죠. 이걸 가져올 수 있으니까 거꾸로 이때는 Q2 때문에 생긴 전계에 대해서 Q1을 갖다 보니까는 Q1을 이 전위가 V1 되는 위치에다 갖다 놓으려면 Q1V만큼의 에너지가 쌓여 있을 거예요. 이때 V1이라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4파이 입실론. 그러니까 이것에 의해 생긴 거예요. 이것에 의해 생긴 이 점의 전위라는 것은 거리가 R12니까 R12 분의 Q2가 될 거예요. 지금 결과는 같아요. 결과는 Q1, Q2가 있는 거예요. R12만큼 떨어졌어. 근데 이 Q1이 먼저 있었고 Q2를 갖다 놓은 상태의 쌓인 에너지를 계산하니까 이렇게 됐어요. 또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Q2가 있는 상태에서 Q1을 갖다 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거예요. 사실상 이거하고 이것이 같아야겠죠. 이것이 이것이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요. 다르면 안 되는 건 절대로 같아야겠죠. 근데 가만 보니까 같은가 확인해 보니까 같죠. 이렇게 봐봐요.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에요. Q1, Q2 순서가 바뀌어서 그런지 같은 식이다. 그래서 에너지는 지금 이 에너지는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더해보면 돼요. 그럼 2배 WE는 Q1, V1 플러스 Q2, V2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래서 WE 전체 에너지는 2분의 1 Q1, V1 플러스 Q2, V2 라고 쓸 수가 있다. 그런데 재밌게도 Q1, Q2, Q3 세 개가 있죠. 근데 이것은 R13고 이것은 R23고 이것은 R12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떨어진 상태에서 세 개의 전하가 놓여 있다. 세 개의 전하가 놓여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이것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Q1이 있는 상태에서 Q2를 가져오고 마지막으로 Q3를 가져오고 그때 차례차례 해준 일이 있겠죠. 그런 식으로 계산해도 되고, 또는 Q2 갖다 놓고서 Q2 있는 상태에서 그 전 상태에서 Q2를 갖다 놓고 Q1을 갖다 놓고, 그럼 Q1을 갖다 놓으면 Q2에 의한 전개, Q1에 의한 전개 두 개에 의한 전개가 생기는 것을 극복하면서 Q3는 와야 될 거예요. 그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Q3가 있고 Q1을 가지고 오고 Q3를 갖고 오고, 그렇게 그 처음에 어떤 게 있었냐. 처음에 Q1이 있고 Q2 갖다 놓고 Q3 갖다 놓고 이런 순서가 되고, 또는 Q2 갖다 놓고 Q3 갖다 놓고 Q1 갖다 놓고, 또는 Q3, Q1, Q2 순서로 그 순서가 좀 바뀔 수도 있을 거예요. 여섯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겠는데 그 경우를 다 따로따로 해서 그것이 다 같다라고 놓고 계산해 보게 되면 결국 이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돼요. W는 2분의 1 Q1 Q1 V1 플러스 Q2 V2 플러스 Q3 V3가 돼요. 이렇게 계산해도. 그래서 일반적으로 N개 Q1부터 QK, QN개까지 있다. Qn까지 있다. 이렇게 Q2, Q3 이렇게 해서 QN까지 있다. 그러면 WE는 이로부터 유추해서 2분의 1 Q1 V1 플러스 Q2 V2 Q N V N. 그래서 이것은 2분의 1 <clears throat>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QK VK라고 쓸 수가 있는, 이렇게 W electric energy는 N개의 그런 전하가 놓여 있는 그런 상태에서 N개에 놓여진 전하, N개에 놓여 있는 전하 하나하나 그 위치가 V 1, VK라고 할 적에 그때 이제 1에서부터 N까지 다 더해 QV를 더해줘서 2분의 해주면 바로 그것이 전기적인 에너지가 된다. 만약에 이것이 연속적으로 놓여 있다. 연속적으로 Q가 Q1, Q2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QN까지 있는 것이 이것이 연속적으로 놓여 있다. Continuous다. 무한개가 있다. 무한개. 그러니까 n이 무한대로 가는 거죠. N이 무한대로 가는 경우. N이 무한대로 가는 경우죠. 그때는 이제 WE는 2분의 1, 이게 시그마가 이제 integral 어떻게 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시그마, 그 다음에 이제 뭐 k 1에서부터 n까지 QK, VK 이렇게 될 텐데, 이때는 이제 <clears throat> 전하 밀도라는 개념이 있죠. 전하 밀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여기 로라는 전하 밀도를 가지고 있고 이만한 부피의 전하가 놓여 있다. V prime이란 V prime, 이건 볼륨 V prime이라는 데 전하가 놓여 있다. 가득 차 있다. 연속적으로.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미소 체적 D V prime만큼 미소 체적 안에 들어있는 그런 전하를 생각해서 이걸 쭉 나눠보면은 dV prime이라는 걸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무한개의 그런 개수의 QK가 나오겠죠. 이때 그 DQ는 DQ K는 이거죠. 로 dV prime이라고 할 수 있겠죠. 로 dV prime. 그래서 그때는 WE가 무한대가 되면은 2분의 1 로 dV prime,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한 V 그 위치 각각의 전 모든 점의 전 위들이죠. 위 그걸 적분해주면 돼요. 이렇게 V 볼륨에 대해서 적분해주면 되죠. 전체 볼륨에 대해서. 그럼 이것은 W E는 2분의 1 integral 로 V D V prime 이런 식이 되겠다. 이게 더 이제 discrete한, 이건 discrete한 Discrete charge고 완전 continuous한 distribution. 잠깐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이 뭐 discrete 할 때는 이렇게 계산하면 될 거고 continuous 할 때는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될 텐데 이제 예제로 아까 19번까지 했던가? 볼게요. 20번까지 했군요. 22번. 예제 22번을 풀어볼 텐데 22번을 한번 이제 예제 22번이라는 건 전하가 가득 차 있는, 전하들이 가득 차 있는 반지름이 B인 구, 전하 밀도가 로, 전하가 밀도가 로인 반지름 B인 구, 이런 구, 이것의 에너지가 얼마큼 되나, 전기적 에너지가, electric 에너지가, 이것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것도 있고 3-23도 있고 근데 이 문제를 이 방법에 의해서 discrete한 charge로서 한번 풀어볼 것이고, discrete한 charge 문제로, 또 하나는 이렇게 continuous charge 문제로 한번 풀어볼 것이고 그래요. 이건 continuous charge 문제로 푸는 거고 23번, 22번은 discrete한 그런 charge로 생각해서 푸는 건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이번 시간에 이걸 빈칸에다가 한 가지 더, 우리가 이제 electric energy라고 하는 것은 electric energy QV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 전자 한 개가 1볼트만큼 전위차 인 그런 위치에 놓여 있다. 전자 한 개가 서로 전자 한 개, 전자 한 개가 전자 한 개가 1볼트인 전위 1볼트인 전위 1볼트인 위치 놓여 있다.
전위가 1V라는 것은 뭔가 다른 전하가 있기 때문에 전위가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 전위가 1V인 위치에 놓여 있다. 그러면 그때 그 WE라고 하는 것은 Q인데 이것이 전자 한 개니까 마이너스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 이게 Q가 될 것이고 곱하기 1V 되겠죠. 그럼 이것은 마이너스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줄이 돼요. 이렇게 굉장히 작은 값이죠. 주울로 따지기에는 마이너스 19승. 그렇지만 전자 한 개, 두 개, 전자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있는 경우, 전자 몇 개 단위로 따지는 그런 경우에는 1V에 전자 한 개, 1V인 위치에 전자 한 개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전자 한두 개가 움직이는 전자의 단위에서 볼 적에는 그냥 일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 상태예요. 그런 에너지 상태가 주울로 따지면 이렇게 작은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아예 1 electron volt래 갖고 electron 한 개가 1V인 위치에 놓여 있다라는 의미로 1 electron volt라는 에너지 단위로 바꿔가지고 이걸 정의해요. 이렇게 1 electron volt. 그리고 그런 어떤 그 양자역학 이런 데서의 그 전기 에너지의 단위, 에너지 단위는 이렇게 줄이 너무 크기 때문에, 큰 단위이기 때문에 electron volt라는 단위를 써가지고 뭐 100만 electron volt라든지 뭐 pico tera electron volt라든지 뭐 이렇게 앞에다가 뭐 10의 12승, 10의 뭐 그 9승 이런 큰 그 접두어를 붙인다 하더라도 실제 주울에 비해서도 상당히 작은 거라서 1주울에 비해서 이 electron volt라는 단위를 거기선 주로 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마이크로한 입자 물리학이라든지 그런 양자역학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이 electron volt라는 단위로 에너지 단위를 쓴다. 그건 바로 여기서 온 거다. W가 QV인데 이렇게 Q가 전자 하나, 전하량, V는 1V 이런 상태에서의 에너지 그걸 갖다가 마이너스 1.602 곱하기 10 마이너스 19승 줄인데 줄 뭐 이걸 갖다가 일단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갖다가 플러스 뭐 절대값으로 환산하자. 절대값으로. 그래서 그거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줄이 되는데 이 19승 줄에 해당합니다. 이거 뭐 해주느냐 갖고 있느냐의 차이죠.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것은. 그래서 1.602 10 마이너스 19승 줄을 1 electron volt라고 해서 단위를 새로운 단위, 새로운 에너지 단위, 미시적인 세계에서의 새로운 에너지 단위로서 electron volt를 정의하게 된다라는 것까지 하도록.